최성수의 남남이라는 노래로 기타 한 곡 완성하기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스윙 셔플 리듬, 쿵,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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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런 리듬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주 패턴을 살펴보면, 자, 코드는 단순합니다. A 마이너, 뭐 E7, D 마이너 이런 정도가 나오는데, 첫 번째 아르페지오 손가락으로 2, 4, 3 A 마이너 잡으시고 5. 자, 원래는 스트레이트로 하면 5, 3, 1, 2, 3, 5, 3, 1, 2, 3. 자, 이런 리듬을 셔플로 5, 3, 1, 2, 3, 쿵, 짜잔, 짠. 자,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하시면 더 좋겠죠. 자, 느리게 연습을 하셔서 점점 빠르게 연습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박자를 스스로 세야 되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쿵, 따단, 딴, 쿵. 깡, 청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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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깡총 리듬이라고 그러죠. 그럼 E7 잡으시고 E7은 이렇게 잡는데 핑거 스타일로 하실 때는 새끼손가락을 2번 줄에 레를 눌러주시면 확실한 E7 코드 느낌이 납니다. 6, 4. 잘 안 되시면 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D 마이너는 4번 줄. 자, 이렇게 먼저 리듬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자, 그러면 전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디 A 마이너의 근음인 5번 줄을 해주고, 자, 여기 처음에 미는 개방현 미를 말고 3플랫 2번 줄 미를 연주해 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슬라이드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쿵, 민미레 민미. 자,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개방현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민미레 민미. 자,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자, 그 다음 마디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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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자, 라를 칠 때 A 마이너 코드 검지를 빼고 두 줄을 동시에 잡는 게 좋습니다. 시, 시, 라. 자, 그 다음에는 잔잔잔, 잔잔잔 downstroke 세 번 해주시고 D 마이너 코드를 시, 시, 라, 잔잔잔. 자, 그 다음에는 새끼손가락을 라로 보내신 다음에 랄라 솔까지 새끼손가락을 연주해 줍니다. 그 다음에 파는 파만 누르시고 4번 줄까지 칠 수 있습니다. 자, downstroke 해버리시면, 자, downstroke 해주시면 바로 파를 멜로디를 가지는 G7 코드 느낌이 나죠. D 마이너, 짠, 랄라 솔 파. 그 다음 마디는 파 솔. 자, 이렇게 연결이 되셔야겠습니다. 파, 솔, 라, 솔. 자, 그 다음에는 솔, 파, 미도 연결을 시켜주시고 파, 솔, 라, 솔. 자, 한 다음에는 손을 바꿔서 엄지손가락을 5번 줄에 미리 대고 있습니다. 솔, 파, 미, 따다단. 그런 다음에 A7 코드를 짠 치시는 겁니다. 파, 솔, 라, 솔, 솔, 파, 미. 그 다음엔 A7. 5번 줄을 미리 쳤죠. 미리 잡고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A7 코드 downstroke. D 마이너를 downstroke 해주신 다음에 랄라. 자, 라도 아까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로 당겨주시면 훨씬 더 느낌이 좋습니다. 슬라이드 S라고 적어 놓을게요. 슬라이드, 슬라이드. 짠, 랄라, 솔. 그 다음에 5번 줄을 치셔도 되고 downstroke 하셔도 됩니다. 다운, 또다시 민미레 슬라이드. 자, 슬라이드가 잘 안 되시면 그냥 1번 줄 개방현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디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 마디 D 마이너를 연주하시고 downstroke 하시고 파, 솔, 라 한 다음에는 여기에서 D 코드 모양 네 번째 칸에서 이제 라 바로 앞에서 D 코드 모양을 만드시고, 자, 이 상태가 뭐냐 하면은 E 코드가 됩니다. E7은 아니고 E 코드. 자, 여기 D 코드 두 칸 올라와서 E 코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드시고 6, 3, 2 1번 줄을 포함해서 저 3번, 2번 줄을 연주했죠. 6, 3, 2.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또 1번 줄 6, 3, 2 또 한번 3번, 2번 줄을 연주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 3, 2, 6, 3, 2 이렇게 하면서 멜로디를 코드와 함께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새끼손가락을 바로 밑에 놓으시면 라가 됩니다. 이렇게 떼시면 되겠죠. 5번 줄 해서 D 마이너 짠 파, 솔, 라, 솔, 솔 샵. 이렇게 코드가 빨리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먼저 여기 솔 샵을 누르시고 3번, 2번 이렇게 채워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짠 파, 솔, 라, 솔. 자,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시고 도, 시, 라, 미, 도, 시, 라, 도. 자, 연주하시고 손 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시, 라, 미까지는 A 마이너 코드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연주가 됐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도, 시, 중지가 새끼손가락 친다면 중지가 시가 돼야 됩니다. 다시 5 땡 치고 나서 도, 시, 라, 미, 도, 시, 라. 자, 실제 음악을 많이 들어보시면 여기 리듬이 어떻게 되는지 자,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악을 들어보시고 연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전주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노래가 시작되면 첫 번째 주법으로 쿵, 따단, 따, 깡, 총, 깡, 총, 깡, 총, 깡, 총, 깡, 총, 깡, 총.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번 줄, 6번 줄 이렇게 교차해서 연주해도 좋습니다. 소리를 내지는 않았지만 6, 5, 5, 5, 6. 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시다가 세뇨 있는 부분에서는 이제 strummer로 바꿀 겁니다. strum은 자, 쿵, 쿵, down, up, 쿵, 쿵, down, up. 자, 여기도 쿵쿵도 shuffle로 쿵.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렇게 리듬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습니다. 숫자를 세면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래서 좀 빠르게 치고 싶을 때는 그냥 깡, 총, 깡, 총, 깡, 총, 깡, 총. 자, 이런 리듬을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깡, 총, 깡, 총. 오늘 밤만 콩, 콩, 따리 내 곁에 있는 콩, 따리. 자, 이렇게 shuffle 리듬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랑해요 있는 부분부터 다시 아르페지오로 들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간주가 나옵니다. 간주에서 A 마이너 부분을 downstroke 하시고 아까처럼 자, 시, 시라 한 다음에는 A 마이너 코드를 한번 쳐주시겠습니다. 시, 시라. 자, 그 다음에 라레미, 라레미를 친 다음에는 4번 줄 근음을 치고 아까처럼 랄라 솔 G7 downstroke 하면 파가 연주가 됩니다. 파 솔 라 솔 한 다음에 손을 바꿔서 솔 파 미. 자, 아까처럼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따라라란 그 다음에 솔 파 미. 자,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놓은 거를 끊이지 않게 쭉 연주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쿵 4번 줄 근음을 치고 랄라 솔 랄라 5번 줄 근음을 치고 미미. 자, 개방현을 사용해도 된다는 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stroke, downstroke 하시고 아까처럼 따라라라 자, 쳤는데 여기는 아까와 틀리네요. 아까는 여기서 도, 시, 라, 미 이렇게 갔는데 이제는 높은 음에서 여기 5플랫, 8플랫 사이 구간에서 도, 시, 라, 라, 따다까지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라, 미, 라, 미 여기 미에서 개방현을 사용합니다. 라, 미, 도, 라, 미, 도, 시, 라, 미. 자, 라, 도, 시, 라, 미, 라, 도, 시, 라, 미, 도, 시, 라, 미. 자, 이런 식으로 연주하면 편하게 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두 줄이 조금 틀린데 미, 레, 미, 파, 미, 레, 미, 도, 라. 다 셔플 리듬으로 연주하셔야 됩니다. 미, 레, 미, 파, 미, 레, 미, 도, 라, 레, 미, 도, 라 한 다음에 D 마이너를 downstroke 한번 해주시고 다시 라, 라, 솔, 라, 레는 여기를 연주합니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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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레. 자, 레는 5플랫, 5플랫을 5플랫, 5플랫 레를 연주한다는 거. 라, 라, 솔, 레. 그 다음에는 앞으로 가서 미, 파, 미를 개방현을 이용해 줍니다. 미, 파, 미, 미, 파, 미. 그 다음에 C 코드, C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를 누르시고 잔잔 미, 파, 미 한 다음에는 미, 파, 미, 잔. 자, 앞으로 와오셔서 미, 파, 미 한 다음에는 C 코드를 C 코드 A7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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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치시고 A7으로 downstroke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는 4번 줄을 연주하시고 미, 파, 레, 파, 딴, 딴. 자, 셔플 리듬이 잘 나와야 됩니다. 쿵, 미, 파, 레, 빰, 빰, 빰 한 다음에는 5번 줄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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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라, 미, 도, 잔, 잔, 잔. A 마이너를 downstroke 해주겠습니다. 여기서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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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7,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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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7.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시, 도, 레, 미, 미, 솔 샵, 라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계속 이제 페이드 아웃이면 점점 사라지듯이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도돌이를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쿵, 시, 도, 레, 미, 미, 솔, 라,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잡으시고 1, 2, 3번 줄을 동시에 잡고 라 3, 2, 1, 2, 3, 6, 3, 2, 1, 2, 3, 5, 3, 2, 1, 2, 3, 그 다음에 6, 3, 2, 1, 2, 3. 자, 이렇게 계속 돌아가다가 자연스럽게 끝나면 되겠습니다.